천지 만물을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제 여름이 가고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하나님의 가족이 함께 천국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부족한 우리의 모습이지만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조용히 어제의 삶을 돌아봅니다. 때때로 삶에 지쳐서 기쁨이 사라질 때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의욕을 잃은 채 소망 없는 사람처럼 세상과 환경만을 탓하며 생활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상처를 주께 보여드리지 않았고 치유를 받아 다시 일어나려고 하지도 않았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못난 저희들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 앞에 왔사오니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의 손을 내어주사 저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다니엘과 오집사님, 믿음으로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때에 실행된다는 것을 굳게 믿고 참고 또 참을 수 있으며 끊기지 않는 믿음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가 기도하는 또 한 가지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미래가 되는 어린이들, 학생들이 마음껏 뛰며 주위를 열심히 섬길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부디 빨리 저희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주여, 이제 시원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시원한 바람처럼 저희 성도들 마음에 시원한 성령의 바람을 허락하사 주님을 시원시원하게 섬기며 시원시원하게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바람이 들어오기를 바라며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사랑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